경북 지역에서 현역 의대생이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수능 가채점 결과 수석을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다. 의대 정원이 천오백 명 가까이 늘어나면서 지방대 등 현역 의대생이 대거 수능에 참여할 것이란 전망이 나왔는데 실제 의대생 상향 지원이 현실화한 것으로 보인다. 이십 일 교육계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이 년 경주고를 졸업하고 현재 경북 지역 의대에 재학 중인 한 학생이 국어, 수학, 영어, 탐구 과목 원점수 총점 삼백구십팔 점 사백 점 만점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다. 그는 과학탐구 영역, 지구과학 한 문제만 틀리고 모든 영역에서 만점을 받았다. 이 학생은 경북 지역 의대에서 메이저 의대 도전을 위해 수능을 준비해 온 것으로 보인다. 올해는 정부의 의대 증원에 반발해 지난 이월부터 휴학 중인 현역 의대생 가운데 재학 중인 곳보다 상위권 대학을 목표로 수능에 참여할 수 있다는 예상이 곳곳에서 나왔다. 충청 지역의 한 의대에 재학 중인 A씨는 비고의대를 목표로 수능을 다시 봤다며 단체 휴학 중이어서 암암리에 수능 본 의대생이 더 많을 것이라고 귀띔했다. 이처럼 현역 의대생이 대입을 다시 치르고 상위권 의대로 진학하는 게 현실화하자 일부 수험생과 학부모 사이에선 볼멘소리도 터져 나온다. 실력이 뛰어난 재수생들이 경쟁에 뛰어드는 바람에 상위권 의대 진학문이 좁아졌다고 보기 때문이다. 남윤곤 메가스터디 입시전략소장은 지역 의대 사이에서 상위권 의대로 재도전하는 경우가 많다며 올해 특히 휴학하는 의대생들이 더욱 많이 포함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다. 임성우 종로학원 대표는 올해 반수생 구만 삼천 명으로 지난해 팔만 구천여 명보다 사천 명 증가했다며 이중 휴학하는 의대생이 상당수 포함됐을 것이라고 했다.